안녕하세요. 사유입니다. 오늘은 소크라테스와 함께 할게요. 그가 던진 질문 하나하나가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마음에 스며들 수 있게요. 1장 소크라테스의 삶, 질문이 죄가 되던 시대. 소크라테스의 삶을 이야기하려면 먼저 그의 출생을 알아볼까요? 기원전 469년 아테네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소프로니스크스는 석공이었고 어머니 파이나레테는 산파였습니다. 집안은 중산층이었지만 그는 평생 검소하게 살았습니다. 젊었을 때 아버지 직업을 배웠다고 해요. 아크로폴리스 신전 조각에 그의 손길이 남아있다는 전설도 있습니다. 군인으로도 유명했습니다. 펠로폰네소스 전투에 참전했습니다. 포티다이아 전투에서 동료 알키비아데스를 구했습니다. 델리온 전투에서는 패주하는 아테네 군대 속에서 혼자 끝까지 방패를 들고 버텼습니다. 알키비아데스가 나중에 증언했죠. 소크라테스가 나를 구해줬다고요. 하지만 그는 전쟁 후에도 전리품을 탐하지 않았습니다. 맨발로 다니고 낡은 외투 하나로 버텼어요. 아내 크산티페가 화를 내도 웃으며 받아들였습니다. 그가 말하길 화난 아내는 좋은 스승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아들 람프로클레스, 소프로니스크스, 메넥세노스 셋을 두었지만 가정을 돌보는 대신 거리에서 질문했습니다. 아테네의 민주주의 황금기였습니다. 페리클레스가 통치하던 때였죠. 파르테논 신전이 세워지고 소피스트들이 강견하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전쟁과 역병으로 사회가 흔들렸고 기원전 430년 페리클레스마저 역병으로 죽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거리에서 젊은이들을 모아 질문했습니다. 정의란 무엇인가? 용기란 무엇인가? 좋은 삶이란 무엇인가? 신들은 정말 존재하는가? 그의 질문은 기존 권위를 흔들었습니다. 정치인, 장군, 시인 모두 그 앞에서 말문이 막혔습니다. 소피스트들은 돈 받고 가르쳤지만 소크라테스는 무료로 질문했습니다. 그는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라고 했습니다. 그게 지혜의 시작이었죠. 델포이 신탁이 그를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이 말을 듣고 아테네의 지혜로운 사람들을 찾아다녔습니다. 정치인에게 정의를 물었고 시인에게 아름다움을 물었으며 장인에게 기술을 물었습니다. 모두가 아는 척했지만 자기 모순을 드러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모른다는 걸 안다는 게 진짜 지혜라는 것을. 결국 기원전 399년 70세에 재판을 받았습니다. 고발자는 아니토스, 메레토스, 리콘입니다. 죄명은 청년들을 타락시키고 기존 신을 믿지 않으며 새로운 신을 만들어낸다였어요. 재판장에서 그는 변호 대신 더 날카롭게 질문했습니다. 내가 청년을 타락시켰다면 왜 그 부모들이 고발하지 않나? 내가 죽으면 아테네가 더 나빠질 텐데. 배심원 501명 중 281명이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30표 차이였습니다. 만약 그가 조금만 순응했다면 벌금형으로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감옥에서 30일간 제자들은 탈출을 권했습니다. 크리톤이 돈까지 마련했지만 소크라테스는 거부했습니다. 법을 어기면 내가 법을 지키라고 한 게 모순되지 않나 라고 하면서요. 그의 마지막 날 독사발을 마시며 죽음을 맞았습니다. 독이 퍼지면서 다리가 차가워지자 아스클레피오스에게 닭 한 마리 빚졌다 했습니다. 병에서 나은 사람처럼 죽음을 자유로 본 것이죠. 제자들은 하염없이 울었지만 그는 끝까지 침착했습니다. 플라톤이 기록한 그의 마지막 말은 크리톤, 우리는 아스클레피오스에게 닭 한 마리를 빚졌다. 갚아주게 잊지 말게나 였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희생을 하면서도 질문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죽음으로도 아테네를 깨우려 했습니다. 두 장, 소크라테스 방법, 대화로 깨닫는 길, 그 대화법의 모든 것. 소크라테스 철학의 핵심은 바로 대화법입니다. 그는 지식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책도 쓰지 않았습니다. 오직 질문으로 사람을 이끌었어요. 이게 소크라테스 대화법으로 불리는 이유죠. 먼저 그의 유명한 말을 떠올려 볼까요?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이 말은 교만이 아니라 겸손이었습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자신을 지혜롭다고 여겼습니다. 정치인들은 법을 다 안다고 했고, 시인들은 아름다움을 다 안다고 했으며, 장군들은 용기를 다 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소크라테스는 그들 모두에게 물었어요. 정말로 자신을 아는가? 대화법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상대가 정의를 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하면 소크라테스는 반문했습니다. 그럼 적의 법도 지켜야 하나? 상대가 아니라고 하면 그럼 정의는 법을 지키는 게 아니로군 하고 이어갔습니다. 그 말로 하여금 상대를 다시 생각하게 만들죠.
이 방법은 3단계로 이루어졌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러니입니다. 상대가 아는 척을 할 때 나는 모른다고 하며 겸손하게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마이웨티크입니다. 마이웨티크란 산파술입니다. 질문으로 상대의 모순을 드러냅니다. 세 번째는 유도법입니다. 모순을 인정하게 한 뒤 스스로 진리를 깨닫게 하는 거죠. 플라톤의 라케스에서 용기를 물었을 때를 보세요. 라케스 장군이 적 앞에서 물러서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퇴각하면서도 용기 있는 경우는 물었죠. 장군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결국 용기는 지혜로운 인내로 나아갔습니다. 또 유티프론에서 경건이 무엇인지 물었을 때 의티프론이 신이 좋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신이 좋아해서 경건한가, 경건해서 신이 좋아하는가 물었죠. 그의 말에 모순적인 부분을 드러냈습니다. 이 대화법은 자기 모순을 드러냅니다. 상대가 스스로 깨닫게 하는 거죠. 소크라테스가 말하길 나는 산파와 같다 였습니다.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밖으로 나오게 도울 뿐이었죠. 여러분도 해보는 건 어떨까요? 퇴근 후에 한 번쯤 나는 왜 이 일을 하나 물어보세요. 답이 나오면 진짜 이유가 보일 거예요. 소크라테스 대화법은 스스로 깨닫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의 질문은 2500년이 지나도 아직도 회자됩니다. 세 장, 너자신을알라, 델포이 신전의 경고, 그 말의 깊은 의미, 델포이 신전에 새겨진 말입니다. 너자신을알라. 소크라테스는 이 말을 평생 실천하며 살았습니다. 그가 말하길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였습니다. 매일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사는가? 내가 믿는 게 진짜인가? 아테네 사람들은 부와 명예를 쫓았습니다. 현대사회와 닮아있죠. 소크라테스는 영혼을 먼저 돌보라고 했습니다. 몸과 재산보다 영혼이 먼저예요. 영혼이 병들면 모든 게 병든다고요. 플라톤의 변명에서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나는 신의 명령을 따르는 사람이다. 신이 나에게 너자신을 알라를 실천하라 했다. 그는 이 말을 아테네의 전역에 전파했습니다. 청년들이 그를 따라다니자 기득권들이 두려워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너자신을 알라를 이렇게 풀었습니다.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것, 그 무지에서 시작해 진리를 찾는 것. 그는 영혼의 돌봄을 강조했습니다.
영혼이 건강해야 삶이 건강하다는 것이죠. 플라톤의 파이돈에서 소크라테스는 죽기 직전 말했습니다. 철학은 죽음을 연습하는 것이라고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을 돌보며 사는 게 중요하다고요. 소크라테스의 이 말은 재판에서도 나왔습니다. 내가 죽는다고 영혼이 죽는 게 아니다. 영혼은 불멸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나를 얼마나 아는가 하루를 돌아보며 물어보는 거예요. 소크라테스의 질문이 2500년 후에도 우리를 일깨웁니다. 4장. 정의란 무엇인가? 폴리스의 위기와 소크라테스의 질문. 소크라테스는 정의를 가장 많이 물었습니다. 플라톤의 국가에서부터 시작해요. 트라시마코스가 정의는 강자의 이익이라고 했습니다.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게 정의라는 거죠. 소크라테스는 반박했습니다. 그럼 의사는 환자를 해치나요? 의사는 환자를 이롭게 하죠. 강자도 자기 이익을 제대로 알면 약자를 해치지 않습니다. 정의는 각자 위치에서 제 역할을 하는 거죠. 영혼의 조화입니다. 영혼엔 세 부분이 있습니다. 이성, 기계, 욕망이죠. 이성이 지배하고 기계가 돕고 욕망이 따를 때 정의롭습니다. 아테네 민주주의가 전쟁으로 무너질 때 소크라테스는 경고했습니다. 다수결이 진리인가? 라고 30인 독재의 때도 법을 어기지 않았습니다. 법이 잘못됐어도 따랐습니다. 법을 어기면 내가 법을 지키라고 한 게 모순이라고요. 플라톤의 크리톤에서 크리톤이 탈출을 권했지만 거부했습니다. 국가가 나를 키웠다. 국가에 해를 끼칠 수 없다. 였습니다. 정의는 개인 이익보다 공동체 조화예요. 소크라테스는 재판에서 말했습니다. 내가 죽는 게 아테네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하지만 배심원이 사형 선고했습니다. 그는 순순히 따랐습니다. 정의는 다수가 지키는 법의 준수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 질문은 오늘도 유효합니다. 사회가 강자가 정의라고 할 때 소크라테스 목소리가 들립니다. 진짜 정의는 무엇일까? 5장. 죽음과 영혼, 독사발을 마시며 남긴 말, 소크라테스의 죽음과 철학. 소크라테스의 죽음은 그의 철학을 가장 강렬하게 보여줍니다.
플라톤의 파이돈에서 자세히 기록됐습니다. 마지막 날 감옥에서 제자들과 함께 했어요. 독사발을 받았습니다. 독은 코니움이라는 마비를 일으키는 약초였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침착했습니다. 제자들이 울었지만 그는 웃었어요. 죽음을 두려워 말라고 했습니다. 죽음은 두 가지 중 하나예요. 아무것도 없는 잠이거나 영혼이 자유롭게 다른 곳으로 가는 거죠. 그는 말했습니다. 몸은 감옥이다. 영혼이 몸에서 벗어나는 게 죽음이라고요. 철학은 죽음을 연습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평생 욕망을 억제하며 영혼을 돌보는 게 죽음을 준비하는 길이라고요. 소크라테스의 몸에 독이 퍼지면서 다리가 차가워졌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아스클레피오스에게 닭 한 마리 빚졌다 라고 했습니다. 아스클레피오스는 의신이에요. 병에서 나은 사람이 닭을 바칩니다. 소크라테스는 죽음을 사회라는 병에서 치유된 것으로 봤습니다. 몸이라는 병에서 영혼이 치유되는 거죠. 제자 케베스가 물었습니다. 영혼은 정말 불멸인가? 소크라테스는 증명했습니다. 반대는 존재하지 않으면 존재도 없듯이 죽음이 있으면 생명도 있다고요. 영혼은 순환한다고 했습니다. 이승에서 저승으로, 저승에서 이승으로요. 그는 또 말했습니다. 악인은 죽어도 고통받는다. 영혼이 더러우면 저승에서 벌 받는다고요. 착한 영혼은 신들과 함께 간다고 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질문했습니다. 영혼을 돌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재산이나 명예보다 영혼이라고요. 소크라테스의 죽음은 그의 철학을 완성했습니다. 죽음마저 철학으로 만든 거예요. 플라톤은 이 장면을 통해 소크라테스의 불구를 보여줬습니다. 그의 죽음은 아테네에 큰 충격을 줬습니다. 배심원 중 일부가 후회했습니다. 아니토스는 추방됐고 메레토스는 사형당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죽음은 철학의 순교였습니다. 질문하는 삶이 죽음보다 강하다는 증거예요. 6장 소크라테스의 유산. 2500년 후 우리에게 남긴 것. 소크라테스는 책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의 말들은 모두 제자들이 기록한 것입니다. 플라톤과 크세노폰이 주로 남겼죠.
플라톤의 대화편 30여 편이 소크라테스 중심입니다. 크세노폰의 회상록에서 소크라테스의 일상을 보여줍니다. 아리스토파네스의 희곡 구름에서 소크라테스를 풍자했죠. 소피스트로 묘사했지만 그의 유명세를 증명합니다. 그의 질문은 서양 철학의 시작입니다. 플라톤은 소크라테스의 제자였고 플라톤의 제자가 아리스토텔레스였습니다. 서양 철학 대부분이 플라톤 주석이라고 할 정도예요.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는 르네상스 근대 철학에 영향을 줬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윤리학의 아버지로 불립니다. 덕이란 지식이라고 했습니다. 악은 무지에서 온다고요. 아무도 일부러 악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진리를 알면 선하게 산다고요. 그의 대화법은 오늘날 교육에 쓰입니다. 소크라테스식 세미나라고 하죠. 학생이 스스로 생각하게 합니다. 하버드 로스쿨에서도 쓰입니다. 의대에서도 환자 사례 토론할 때 적용됩니다. 소크라테스의 죽음은 철학의 상징이 됐습니다. 칸트는 소크라테스의 죽음이 철학을 정당화한다고 했습니다. 진리를 위해 목숨 바친 사람으로요. 그의 유산은 질문하는 태도입니다. 권위에 맹목적이지 말고 스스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플라톤의 변명에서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나는 아테네를 깨우는 등애다. 등애가 쏘아도 말은 계속 간다고요. 그는 아테네를 깨우려 했습니다. 2500년 후에도 그의 질문은 아직도 회자되고 살아있습니다. 나는 왜 사는가? 정의란 무엇인가? 진짜 지혜는 무엇일까? 소크라테스의 유산은 끊임없는 질문입니다. 그 질문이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질문 그 자체였습니다. 너자신을알라. 이 한마디가 2500년 후에도 우리를 깨웁니다. 오늘 하루 하나만 물어보세요. 나는 진짜 나를 알고 사는가? 라고.